네, 요거는 빙어대거든요. <clears throat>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빙어대. 이제는 그 옛날 5, 6년 전하고 다르더라고요. 빙어 낚시는 바늘이 작아야지 빙어가 잘 물린다. 그런 걸 초보자도 상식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쌍바늘이 들어있는 거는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아요. 바늘이 굵고 좀 저렴하죠. 그 다음에 여기 추도 막 깎을 수 없게끔 넣어놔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도 뭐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이 그냥 놀려고 한다. 그러면 또 모르겠어. 저렴한 거. 이왕이는 바늘이 비싼 거가 든 뭐 세련된 바늘 0.3, 0.85가 든 요 바늘이 굉장히 좋아요. 이 바늘이 좋은 바늘, 작은 바늘이거든요. 빙어가 잘 낚이는 바늘을 사용하는 게 월등히 낫겠죠? 그래서 정보를 잘 모르는 분들은 막 싼 거를 그냥 살 수도 있어요. 근데 절대 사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질이 좋은 바늘, 바늘이 굉장히 작아요. 작다 보니 빙어가 잘 잡히겠죠? 이거도 잡히기는 하지만 굉장히 바늘이 커서 둔탁해요. 그래서 이왕이면 똑같은 견지대를 사도 바늘이 가는 바늘을 사세요. 아직까지 초보자들이나 경험이 없는 분들은 아무것도 몰라서 그냥 막 사, 권해주는 대로. 근데 상황에 따라서 이왕이면 바늘이 좋은 걸 가져가서, 예, 빙어를 많이 잡는 게 좋습니다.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모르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읊어봅니다. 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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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어요?